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삼 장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삼백오십삼 장입니다. 십자가 군병되어서 예수를 따를 때 무서워하는 마음으로 주 모른 채 할까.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무성도 피를 흘리며 큰 싸움 싸는데 나 어찌 편히 누워서 상 받기 바랄까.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이 죄악 많은 세상에 수많은 원수들 나 유혹하고 해치나 내 주만 따르리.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자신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나 면류관을 쓰려고 몸 바쳐 싸울 때 주 내게 용기 주시어 이기게 하시네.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승리의 그날 이르러 십자가 군병들 개가래 불러 영광을 주님께 돌리니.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여호수아 십육 장 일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십육 장 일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그리고 마지막 절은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요셉 자손이 제비 뽑은 것은 여리고 샘 동쪽 곧 여리고 곁 요단으로부터 광야로 들어가 여리고로부터 베델 산지로 올라가고 베델에서부터 루스로 나아가 아래 족속의 경계를 지나 아다롯에 이르고 서쪽으로 내려가서 야블렛 족속의 경계와 아래 벧호론과 게셀에까지 이르고 그 끝은 바다라. 요셉의 자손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그들의 기업을 받았더라. 에브라임 족속이 에브라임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지역은 이러하니라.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동쪽으로 아다로 앗달에서 위 벧호론에 이르고 또 서쪽으로 나아가 북쪽 믹브다에 이르고 동쪽으로 돌아 다아낫 실로에 이르러 야노아 동쪽을 지나고 야노아에서부터 아다롯과 나아라로 내려가 여리고를 만나서 요단으로 나아가고 또 답부아에서부터 서쪽으로 지나서 가나 시내에 이르러 그 끝은 바다라. 에브라임 자손의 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러하였고 그 외에 므낫세 지파 므낫세 자손의 기업 중에서 에브라임 자손을 위하여 구분한 성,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도 이러하, 마을들도 있었더라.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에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었되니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말씀입니다. 네, 샬롬. 사랑하는 산본교회 성도 여러분, 토요일 오늘 십육 장의 말씀을 듣기 위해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말씀, 놀라운 음성을 들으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제 우리는 유다 지파가 받은 성읍을 살펴보았습니다. 어제 장자는 아니지만 장자 역할을 하는 자녀로 유다 지파를 살펴보았다면은 이제는 그 다음 지파를 살펴볼 차례입니다. 여호수아에게 땅을 기업으로 분배를 받은 지파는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입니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요셉의 자녀들이었는데요. 왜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가 받았을까요? 르우벤 지파라든지 유다의 바로 아래인 잇사갈 지파가 아닌 왜 요셉일까요? 우리는 왜인지 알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요셉은 하나님을 누구보다도 신실히 따랐기 때문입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 그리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그는 하나님을 잃지 않고 믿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복에 복을 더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또, 또한 야곱의 축복 때문이기도 합니다. 창세기 사십팔 장 오 절 말씀은 이렇게 봉독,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내가 애굽으로, 애굽으로 와서 내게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낳은, 내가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르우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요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지파에 속하였을까요? 야곱은 요셉의 두 아들들을 자신의 양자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야곱의 아들이니 그러니 당연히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산본교회 성도 여러분, 요셉의 자녀 중에 누가 장자일까요? 과연 누가 먼저 태어났을까요? 므낫세일까요? 에브라임일까요? 맞습니다. 므낫세입니다. 므낫세가 먼저 태어나고 에브라임이 늦게 태어났습니다. 이 당시 때만 해도 자녀의 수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많이 복을 주셨는지에 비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장자권이 있는 유다 지파의 사람들이 가장 많은 인원을 보유하게끔 만드셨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므낫세와 에브라임 중에서 누가 더 인원이 많아야 할까요? 므낫세일까요? 에브라임일까요? 네, 맞습니다. 므낫세입니다. 그런데 희한하게도 민수기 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에는 다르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혹시 한번 찾아보시겠습니까? 민수기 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민수기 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같이 한 목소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에브라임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백, 오백 명이었더라. 므낫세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므낫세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삼만 이천이백 명이었더라. 광야에 들어오고 나서 처음으로 이제 인구조사를 할 때인데 므낫세 지파가 더 많은가요? 아니면 에브라임 지파가 더 많은가요?
맞습니다. 에브라임 지파는 얼마라고 기록되어 있죠? 에브라임 지파는 사백, 사만 오백 명이었고, 그리고 므낫세 지파는 삼만 이천이백 명이었습니다. 누가 더 복을 많이 받았나요? 맞습니다. 에브라임입니다. 왜일까요? 왜 에브라임이 더 많은 복을 누렸을까요? 그 이유도 야곱이 어, 자녀들을 모아놓고 축복한 내용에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팔 장을 보면 야곱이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데, 축복을 할 때 이스라엘 문화 풍습상 축복하는 사람 손이 오른손에, 오른손에는 장자의, 장자가 있었고 왼손에는 차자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셉은 아버지가 연세가 많이 드셨으니까 장자인 므낫세를 야곱의 오른손 위치에 놓고 차자인 에브라임을 왼손의 위치에 놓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었을까요? 창세기 사십팔 장 십사 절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브라, 이스라엘이, 야곱이죠. 이스라엘이 오른손을 펴서 차남 에브라임의 머리에 손을 얹고 왼손을 펴서 므낫세의 머리에 얹으니 므낫세는 장자라도 팔을 엇바꾸어 얹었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원래 이렇게 축복을 했어야 되는데 어떻게 했다는 거죠? 이렇게 엇갈려서 축복을 했다는 겁니다. 이 장면에서 요셉이 아버지가 실수를 하신 줄 알고 다시 바꾸려고 하거든요. 이렇게 아버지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어, 어디 이러면서 야, 야곱은 이게 맞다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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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고 말합니다. 이 말은 야곱이 확실히 누, 지금 누구를 장자로 여긴다는 것일까요? 에브라임을 장자로 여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민수기 일 장 삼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은 므낫세보다 에브라임이 실제로 더 복을 많이 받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반전이 있습니다. 므낫세, 아, 민수기 이십육 장에서는 어떻게 바뀔까요? 민수기 이십육 장 삼십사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릴 텐데요. 민수기 이십육 장의 이십육 장 삼십사 절 말씀에는 므낫세 지파의 수는 오만 이천칠백 명이 되었고, 민수기 이십육 장 삼십칠 절 말씀에서는 에브라임의 수는 삼만 이천오백 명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누가 더 많이, 누가 더 이때 많은가요? 므낫세일까요? 에브라임일까요? 네, 맞습니다. 므낫세입니다. 므낫세의 수는 이만 오백 명이 증가하였고 에브라임의 수는 팔천 명이나 감소했습니다. 이때가 언제냐면요, 분배의 기준이 되는 시기인데 왜 그랬을까요? 왜 하나님께서는 이거를 바꾸셨을까요? 그 이유는 오늘 읽은 성경 구절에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수아 십육 장 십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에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었되니라. 네, 우리는 단순히 에브라임 지파에게 종을 주셨네 어, 복 받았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않은 것에 있어서 이유가 있습니다. 가나안 족속을 여기 보시면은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 쫓아내지 못한 것일까요? 안 한 것일까요? 안 한 것입니다. 안 한 것과 못한 것에는 명확한 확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어제 읽은 본문에서는 여호수아 십오 장 십육 절 말씀은 유다 지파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했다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쫓아내지 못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죽을 만큼 노력을 했지만 최선을 다했지만 그러지 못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하지만 안 한 것은 다르죠. 안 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쫓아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 안에 우상이 있고 그 안에 하나님을 잊게 만드는 것이 있기 때문에 쫓아내라는 것인데, 그런데 에브라임 지파는 자기의 욕심에 따라서 자신의 욕망에 따라서 쫓아내지 않았습니다. 가나안 족속을 자신들의 종으로 만들기 위해서 편리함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이십팔 장 일 절에 아주 강한, 강력하게 이 에브라임 비판, 에브라임 자손을 비판합니다. 에브라임아, 너네가 교만하였구나 라고 말입니다. 에브라임 지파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시되지 않고 자기의 생각대로 한 결과입니다. 순종하면 복을 받지만 순종하지 않으면 복을 받지 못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산본교회 성도 여러분, 그런데 여기에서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복을 받기 위해 순종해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순서가 바뀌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순종하면 복을 받지만 복을 받기 위해 순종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순종하면, 내가 기도, 기도하면, 내가 말씀 보면, 예배 나오면 하나님께서 집을 주시겠지, 땅을 주시겠지, 차를 주시겠지, 이런 마음으로 순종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기복신앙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일까요? 결정권이 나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지 말지 결정권이 나에게 있기 때문이다. 자기 중심적으로 바뀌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에 들어왔다면 우리는 우선적으로 순종하고 무조건적으로 따라야 합니다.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이상, 내 삶의 주인이 내 삶의 주님이라고 퀴리오스라고 고백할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인 이상, 하나님이신 이상 무조건 따라야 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복을 받기 위해 기도하는 순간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우선되기 때문에, 내 삶의 주인이 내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들을 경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산본교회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내일은 주일입니다. 그리고 내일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에 들어오는 순간입니다. 이 순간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들어오는 순간 우리는 순종해야 한다는 것을 명심하시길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실 텐데요. 그 복을 누리시는 삶을 살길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도할 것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주신 사명만큼 우리에게 주실 복을 믿고 그 복을 누려서 지역사회에서 복을 주신 예수님만 자랑할 수 있기를 원한다고 함께 기도하실 테고요. 마지막으로 열방을 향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나이지리아 우쿰 지역에서 풀라니 목동들이 공격으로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죽었다고 합니다. 정부 당국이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위해 실질적인 대책을 마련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보호하여 주시, 주셔, 주셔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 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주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들어올 때 아버지 주님, 저희에게 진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허락하셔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했을 때 복을 받을 터인데 아버지 주님, 복받, 복을 주신 예수님만 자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나이지리아 우쿰 지역에서 목동들의 공격으로 인해 그리스도인들이 죽었다고 합니다. 아버지 주님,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주님 그 공동체를 위해서 아버지 주님, 정부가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위해 실질적인 대책을 마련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함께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내일 또 주일입니다. 주일 사역을 준비하는 모든 목회자분들, 모든 사역자분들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고, 그리고 주일 예배에 나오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그 마음밭에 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참 거룩하시고 존귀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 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주님, 여호수아 십육 장 말씀을 통하여서 저에게 말씀하여 주신 내용을 저희가 묵상하고 나아갑니다. 아버지 주님, 저희가 에브라임의 실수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에 순종하지, 순종하지 않을, 순종하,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저희와 항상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복을 받을 터인데 아버지 주님, 복을 정말 세상 가운데 속에서 누리면서 아버지 주님, 예수님만 우리가 자랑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만 자랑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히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교통하심이 순종하기로 다짐한 우리 산본교회 머리 위에, 다음 세대 머리 위에, 가정 위에, 나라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